어! 뭐야? H&M 세일 시작했어? 맛집으로 가자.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정말 맛있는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H&M 세일 쇼핑 탐방 컨텐츠입니다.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SPA 브랜드에서 에이치앤엠을 가장 좋아하는 편입니다. 기본적인 아이템이지만 세련되면서 시크한 매력이 있는 브랜드예요. 여름일수록 이런 단벌 기본 아이템을 가성비 좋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광고 아니고요. 실패 없는 이런 세일템들을 한번 여러분께 찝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남성복 사이트에서 모두 보기로 들어와 주시고요. 보시면 기본적인 아이템을 가성비 깡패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격에 할인까지 더해졌다? 안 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첫 번째 아이템은 슬리브 저지 티셔츠예요. 일단 이게 백 퍼센트 면으로 되어 있고요. 기장감이 길게 나온 제품입니다. 꺼내 입기보단 넣어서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넥라인을 보시면 살짝 루즈한 게 특징입니다. 원단감이 얇기 때문에 몸이 좋으신 분들이 예쁘게 입기 좋은 그런 기본 티셔츠라고 할 수 있어요. 사이즈를 선택할 때 백 입는 분들은 미디움 정도 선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regular fit sweat shorts 제품입니다. 가장 가성비 깡패는 H&M 맞아요. 데일리 전투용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 살짝 다크한 그레이라 애매하긴 하지만요, 활용도가 넓은 그런 컬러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삼십 정도 입는다, 스몰 정도 가셔도 되고요. 내가 여유롭게 입고 싶다 하면은 전 미디움 정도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regular fit 린넨 블렌드 셔츠. 린넨 셔츠를 살 때 가장 기본적인 컬러는 화이트, 베이지, 네이비다. 제가 입어봤을 때 정말 어깨 좁아 보이지 않는 그런 핏감의 린넨 셔츠였습니다. 화이트나 아니면 전 네이비로 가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평상시에 백 입는 분들은 미디움 정도, 조금 넉넉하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크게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차이나 카라가 내가 조금 부담스럽다, 기본적인 카라의 린넨 셔츠를 가주시면 돼요. 하지만 이게 비침이 있습니다. 비침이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은 살짝 감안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할인이 들어가고 있진 않지만 원단감이나 이런 실루엣 같은 게 굉장히 깔끔하고 좋잖아요. 남친룩 그리고 미니멀, 댄디한 느낌 찾는 분들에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형, 저는 그냥 남친룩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입는 걸 좋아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앤엠에서 가장 큰 사이즈를 삽니다. 오버핏 느낌으로 시티 보이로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Slim fit top 세 장씩 이렇게 묶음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엄청 핏한 느낌이라 컬러감이 애매해요. 이거는 굳이 살 필요 없다. 브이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기본적인 아이템이긴 하지만 몸이 좋으신 분들이 입었을 때만 괜찮거든요. 어, windproof 재킷. 매장에서 봤는데 올해 약간 바람막이가 트렌드이기도 하잖아요. 스포츠웨어, 운동할 때, 한강 뛰어다닐 때, 아니 러닝할 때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이 코트 사면 오만 원이라서 어그로 엄청 끌릴 순 있지만 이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프린팅 티셔츠지만 이 프린팅 자체가 살짝 애매한 듯한 느낌이 있어요. 패스. 그 다음에 카키 컬러의 조거 팬츠, 이런 거에 흰 티 하나 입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피케 셔츠 입는다던가 하면 코디가 끝나고요. 핏 자체가 너무 와이드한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한 사이즈 딱 up해서 구입하셔서 여유롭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근데 slim selvage 진 같은 경우엔 오만 원에 기본적인 이런 블랙진을 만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디테일까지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H&M 청바지는 믿고 구입하셔도 됐다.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을 한 다음에 커팅해서 약간 크롭진 느낌으로 빈티지하게 입기 때문에 가성비로 리폼하기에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패스 패스 패스. 머슬 핏 셔츠는 진짜 몸 좋은 분들 아니면 패스. 여러분들이 진짜 눈여겨보셔야 될 게 바로 이 양말입니다. 다섯 컬레에 만 이천구백 원. 데일리하게도 많이 신고요. 운동할 때도 많이 신는 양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도톰하고 힘이 있는 원단이에요. 신었을 때도 기장감도 알맞고 그리고 약간 쫀쫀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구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발 크신 분들 아니면 작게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H&M 이런 러너 같은 경우에도 뭐 데일리로 신기엔 나쁘진 않습니다. 전투용으로 찾는 분들에겐 이런 제품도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사실 H&M 청바지가 굉장히 동양인 핏에 안 맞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 꼭 입어보시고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허벅지는 맞더라도 이 허리가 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만 수선해서 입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H&M의 슬림 핏 같은 경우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슬림 핏이 아니에요. 굉장히 스키니한 핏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슬림진은 일단 꼭 입어보고 구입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기본적인 생지 스트레이트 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만 팔천구백 원에 약간 전투형으로 여름에 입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 사이즈가 없네요. 허리가 만약에 이십팔이다? 그럼 나쁘지 않아요. 기장 수선해서 롤업해서 입으면 여름에 딱 이쁘거든요. 사이즈가 있는 분들은 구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regular fit 코튼 셔츠 보시면 면 백 퍼센트 소재고요. 그리고 버튼 다운으로 되어 있는 가장 기본적인 약간 옥스퍼드 셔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컬러감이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여름에 입으실 거면 이런 핑크나 카키, 네이비 정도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즐겨찾기 한번 모아봤습니다. 이 H&M의 목걸이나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여름에 전투용으로 잠깐 사용하기엔 괜찮다. 세 개 세트에 만 이천구백 원, 만 사천구백 원에 기본적인 액세서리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스틸과 아연이 이렇게 섞여 있잖아요. 땀을 흘리거나 물에 많이 젖게 되면은 변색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전투용으로 가볍게 한 철만 하-, 사용하겠다 하면 추천을 드리지만 그러지 않으면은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있진 않지만 유럽 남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아이템 중 하나가 이런 헨리넥 티셔츠예요. 기본적인 티셔츠지만 이런 헨리넥 단추가 달려있어서 클래식한 이 멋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얘가 한 삼십 대고 한 사십 대 분들이다 그러면은 이런 아이템 세트로 구입을 하신다면 데일리로 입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여자친구분이나 와이프분이 딱 봤을 때 굉장히 멋있다 이런 느낌 아마 드실 거예요. 블랙 조합이나 베이지, 카키 이 정도 조합까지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원래 할인돼 있었거든요. 아, 열 장에 육만 구천 원 이게 원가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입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전투용으로 가성비로 입기 좋아요. 박서 브리프라 속옷 개념도 하면서 속바지 느낌이거든요. 저는 운동할 때도 많이 입기도 하고 집에서 팬티 입고 반바지까지 입기에는 너무 헤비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여러분들이 하나쯤 갖고 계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나는 스몰일 것 같지만 미디움이에요. 음. 가성비가 깡패다. 그냥 여러분들이 구매하셔도 좋다. 아, 재고가 거의 없다. 거의 없다는 건 있다는 뜻이니까 <laughs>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런 sleeveless도 좋아하거든요. 가디건이나 셔츠 이너 매치하기 괜찮기 때문에 살짝 루즈한 거 입었을 때 더 여름스러워 보이고 쿨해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레이어드용으로 이거 구입하실 분들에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스트레이트 핏이고요. 데일리로 좀 가성비로 입기에 괜찮습니다. 시티 보이 입거나 아메카지 입는 분들에겐 딱 알맞는 아이템이 될 수가 있어요. 삼만 천 원이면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파드류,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랑 이제 같은 거고요. 이런 슬립온 아니면 에스파드류를 신었을 때 유럽 남자, 고급스러운 그런 남자의 무드가 나오거든요. 만 이천구백 원의 여름 신발을 가질 수 있다? 메리트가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데님 쇼츠, 상의 셔츠와 입었을 때 굉장히 궁합이 좋습니다. 화이트나 핑크랑 입었을 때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런 셔츠를 가지고 있다. 그럼 요 정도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코튼 쇼츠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들어가진 않지만 컬러감이 있는 쇼츠로 다양한 룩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폴로 랄프로렌에 나오는 그 반바지 있잖아요. 그런 반바지 느낌의 컬러감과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이런 컬러감의 쇼츠를 좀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반팔 셔츠 같은 경우에는 나쁘진 않지만 레귤러 핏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사이즈나 두 사이즈 up해서 구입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H&M이 이런 하와이안 셔츠도 잘 나오긴 해요. 근데 이거는 진짜 피부톤이 살짝 까마신 분들이거나 스타일링을 진짜 잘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 예쁘거든요. 카키 팬츠나 베이지 팬츠와 와이드랑 딱 입었을 때 약간 빈티지한 아메카지 시티 보이 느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파마 코튼 폴로 셔츠, 이것도 여러분들이 약간 고급스럽게 이렇게 입을 수가 있거든요. 가격대가 그렇게 H&M 치고 저렴한 느낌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질감이 있기 때문에 미니멀한 감성에까지 활용할 수 있다. 한 사이즈 크게 구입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슬림 핏 폴로 셔츠 같은 경우에는 단벌로는 몸 좋으신 분들이 입을 수 있지만 그게 어렵다 하면은 블레이저 이너로 입었을 때 이런 슬림 핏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블레이저 이너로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아이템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몸이 좋다, 그럼 이런 슬림 핏 티셔츠 세 장 구입하셔서 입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이거 사실 오만 구천 원인데 저는 진짜 귀엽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아이보리 룩에 포인트를 주신다거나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은 이런 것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어, 레더 슬리퍼 샌들 르메르 감성으로 신을 수 있죠. 굽이 낮기 때문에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프리미엄 코튼 폴로 셔츠. 폴로 셔츠는 이제 기본적인 느낌도 좋지만 컬러 포인트 주기 굉장히 좋거든요. loose fit crop 진 같은 경우에도 기장감은 짧되 살짝 배기 핏으로 나와 있어서 기본적인 흰 티와 딱 넣입해서 코디하면은 실루엣만으로도 포인트가 줄 수 있거든요.
코튼 티셔츠, 이런 루즈한 핏으로 활용하기 괜찮습니다. 약간 스트리트한 웨어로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튼 폴로 셔츠 만 사천구백 원짜리 있잖아요. 이거 약간 후들후들거리는 그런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이너로 입기에 나쁘지 않고 단벌로 입었을 때 시크하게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블랙과 화이트 정도 여러분들 구입하셔도 후회 없습니다. 이건 제가 입고 있으니까 이건 보증할게요. 재작년에 샀는데도 올해까지도 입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레귤러 핏 열 장에 육만 구천구백 원, 화이트 블랙만. <laughs> 이거면은 여름 한철 내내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로퍼 사만 구천구백 원이면 데일리로 신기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굽 높이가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살짝 아쉽다. 프리미엄 코튼 티셔츠 소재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장 기본적인 레귤러 핏감이거든요. 네, 이건 기본적인 양말이고요. 여러분들 스포츠 할 때 신기에 괜찮은 양말입니다. 데일리 패션으로 신기엔 애매하지만 스포츠 할 때 신기엔 괜찮아요. 오호, 파자마 티셔츠 쇼츠 나쁘지 않네요. 집에 입었을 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추천 안 합니다. H&M 세일 쇼핑 탐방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셔츠와 폴로 셔츠, 양말, 속옷, 신발 이 정도만 구입을 하신다면 정말 똑똑한 세일 쇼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치킨 하나 먹을 가격으로 하나 정도 구입을 해놓으신다면 여름이 좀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또 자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